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의도 부장들 김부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정말 많이 덥죠? 예, 오늘 우리 시장도 어, 전일 그 미국 시장 급등했던 것처럼 일 퍼센트대 삼 대 지수가 다 올랐는데 어, 우리 시장 거꾸로 움직여졌습니다. 와, 왜 그런지 참 답답한 흐름이 연속되고 있는데 어, 잠깐 요거부터 보고 시작을 할까요? 오늘 상승 종목, 하락 종목을 이렇게 보시면 어, 코스피가 삼백칠십팔 개, 예, 코스닥이 사백십일 개인데 뭐 원투데이 보신 거 아니니까 이게 뭐 대수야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어, 코스피 거래대금이 팔 점 구조, 예, 코스닥 같은 경우 육 점 오조가 나왔습니다. 근데 거래대금 백억이 터진 종목이 백 개가 안 됩니다. 어, 정말 유동성이 사라졌다. 이게 시가총액 대형주 위주로 쏠리다 보니까 중소형주들은 그냥, 예, 개별주 중심으로 좀 움직여준 거 외에는 어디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미국 선물 같은 게 장중 내내 음전하다가 지금 <laughs> 양전했는데 왜 그러는 거니 너희? 죄송합니다. 예. 나스닥은, 아, 나스닥이 아니죠. 니케이는, 예, 음전한 상황이었고, 자, 우리 원달러 환율도 괜찮습니다. 예, 이런 상황이고, 유가도 뭐 이 퍼센트 오른 건 경제 활성화 된다는 것 때문에 오른 거죠. 전쟁 때문에 오른 건 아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외국인들은 끝까지, 예, 인내하지 않고 장 막판까지 열심히 순매도를 하는 흐름을 보였어요. 이걸 뭐 차익 매물 나왔다고 하기에는 뭐 오른 게 있어야 차익 매물이 나오죠. 그렇죠? 참 답답한 흐름이 연속되고 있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자, 오늘 시장을 보면, 예, 전일 미장에서는 이렇게 파월 형님이 어떻게 했어요? 항상 이렇게 끌어내리는 발언을 하다가, 자, 이제 유동성 풀 거야 라고 바꿔주면서 미 증시가 환호했습니다. 어차피 구월달 금리 인하는 다 할 거지만 명확한 뭐 메시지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환호했어요. 근데 대한민국 K증시는 역시나 같은 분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아주 유명한 짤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예, 이 이유 때문에 급락을 한 건 아니겠지만 분명 영향이 있지 않을까. 아, 이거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이스라엘과 이란 중동 전쟁이 전면전으로 확산할지도 모른다는 우려감이 있다. 자, 근데 이거 이스라엘 지수거든요. 텔아비브 지수인데 신고가 같습니다. 신고가. 이렇게 치고받고 하고 있는데 신고가를 갔어요. 이스라엘은. 당장 전쟁 당사국인 이스라엘은 이렇게 오르고 있는데 국장은 왜 그렇죠? 예, K증시는 저 멀리 있는데, 아, 유가 때문에 그래. 그래, 알겠어요. 예, 유가 때문에 그래. 이것 때문에 세계 경제가 위험할 수 있어. 그럼 다 빠져야지. 그죠? 왜 우리 증시만 이런, 아, 정말 답답한 흐름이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핑계라면, 자, 수요일이죠. 이십팔 일 이 분기 실적 발표를 앞두고 숨고르, 숨고르기를 하고 있다. 어, 그럼 미자, 미장은 올라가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 예, 똑같은 거 아닌가요? 더 중요할 텐데, 어, 핑계라고 이걸 찾고 있습니다. 예, 저도 이거를 어쩔 수 없이 갖고 오긴 했는데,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다 빠졌죠. 이게 뭔가 싶어요. 자, 중요한 또 속보가 하나 올라왔는데, 보건의료노조, 예, 이십구 일 총파업을 한답니다.
참 진짜 엎친 데 덮쳤다고 해야 될까요? 지금 응급실이 굉장히 지금, 어, 위험한 상황이라고 하잖아요. 예, 지금 치료를 제대로 받을 수가 없는 상황들이라고 하는데 좀 깝깝하죠. 자, 거기서 대통령실은 내일 정관계, 어, 관계장관 회의, 민주당은 단독 간담회를 하겠다. 어떻게든 타결을 시켜야만 되는 상황인데 이십팔, 이십구일월 해봐야 얼마 안 남았죠. 다음, 이번 주 목요일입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서둘러서 가야 되는데, 자, 그래서 제가 원래 같으면 인성정보를 종가 베팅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인성정보. 차트상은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슈가 크기 때문에 요걸 준비를 했어요. 인성정보를 드릴까. 예, 근데 내일 민주당이, 예, 간담회를 한다 그래서, 어, 꼬리만 달리고 급락할 가능성이 있어 보여서, 예, 여기까지 시간, 아, 시간 외에는 지금 강세거든요. 시간에는 칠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만약에 올린다고 하더라도 제가 볼 때는 이 구간에서 한번 밀리지 않을까. 그럴 바에야, 어, 우리가 새로운 종목을, 탄력 있는 종목을 찾아서 공략하는 게 낫지 않을까 말씀드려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아쉽지만 종가 베팅은 들어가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슈가 있다라는 거, 요거랑, 예, 유비케어, 예, 유비케어, 뭐 유명한 종목들이죠. 유비케어, 비대면 관련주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시간 외에 지금 반응을 보여주고는 있는데, 어, 토마토 시스템, 네, 그리고 비트 컴퓨터, 뭐 이런 종목들이죠. 오늘 장중에도 조금 반등을 해줬습니다. 근데 이 정도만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이슈가 있어서, 아, 급등을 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자, 우리 중청소재 제가 방송에서 잠깐 말씀드려서 이게 홈페이지 떴더라고요. 예, 우리랑 전혀 상관이 없어. 어, 걱정하지 마. 예, 이런 소식이 나왔습니다. 어쩐지 그날, 어, 생각보다 보통 악재가 아닌데 떨어지질 않더라고요. 혹시나, 어, 중앙첨단소재, 예, 주주분들 계실까봐 말씀을 드려봅니다. 외국인들이 오늘도 연일 순매수를 이렇게, 예, 끌어왔더라고요. 자, 그런 걸 보면, 예, 진짜 K증시 대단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와, 이걸 누가 일부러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자, 중앙첨단소재도 엄청나게 올랐는데 빠지질 않고 지난 금요일에 그 소식이 나왔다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밀린 걸 다 받아먹고 보합에서 양전하면서 끝냈습니다. 자, 어쨌든 뭐 이걸 추천드리는 건 아닌데 이런 이슈가 있었다라는 정도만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려 볼게요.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 힘들다 힘들다 하면 더 힘들어지고요. 할 수 있다, 이겨낼 수 있다, 어, 다 별거 아니야, 다 지나갈 거야 생각하시면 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저는 긍정적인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여러분께 늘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돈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돈. 어제 박신양 씨가 나왔던 오, 오랜만에, 예, 박신, 박신양인가요? 박신양 씨. 예, 나왔던 예, 옛날에 그 드라마 뭐였죠? 돈에, 돈에 뭐였는데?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자, 그 드라마를 보는데 이 돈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나옵니다. 예, 돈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돈을 쫓으면 쫓을수록 멀어져 가는 건데 돈마, 돈이 너무 많아도 불필요하지만, 아, 돈이 없으면 그만큼 불편하다는 거. 아마 우리가 투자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을 거예요. 예, 여러분도 지금 주식 투자가 너무 힘들고 고되시겠지만 결국은 이걸 이겨내야지만 우리 삶이 한 단계 레벨업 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그 자리에 머물지 않으려면 일어서서 걸어야 돼요. 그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난주에 내내 어제 주말 영상에도 제가 소개해드렸던, 예, 충전소 관련주 알티캐스트 오늘 추천드리지는 못했는데 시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잠깐 볼까요? 알티캐스트 제가 안내드린 가격대까지 급등세가 나와줬습니다. 오늘 장중고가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세가 나왔어요. 제가 이렇게 요 정도는 충분히 상승할 수 있습니다라고 알, 알려드렸죠. 예, 해볼까요? 자, 오늘 꼬리까지 본다면 충분히 시세가 전고 부근까지는 튀어오를 겁니다라고 안내를 드렸는데 정상적인 패턴이었다면 나왔겠죠. 하지만 끝난 건 아니니 그대로 관심 종목에 공략 못하신 분들은 갖고 가시기를 바라봅니다. 혹시나 공략하신 분들 있으면 수익 축하드리고요. 자, 또 추가로 있었죠. 예, 스프링쿨러. 예, 스프링쿨러. 자, 파라텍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자, 파라텍을 안내를 드렸어요. 자, 파라텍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 정도는 충분히 시세가 나올 겁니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드렸는데 오늘 장중고가 몇 프로 나왔습니까? 이십일 퍼센트까지. 예, 이십일 퍼센트까지 나왔어요. 시가 갭이 좀 높게 떴죠. 예, 시가가 십일 퍼센트대 갭상승이 떠가지고 이때 잡으신 분들의 영역이었기 때문에 제가 들어가진 않았습니다. 시장이 좀 괜찮았다면 눌렸을 때 들어가려고 준비했는데, 예, 눌리진 않더라, 아니, 시장이 좋지 않다 보니까 눌리는 게 눌림목이 아니라 그냥 눌려버려서 잡지는 않았습니다. 이거하고 동시에 티케이지 제강, 어, 아침에 시가가 굉장히 높게 뜨길래 이게 뭘까 싶었는데 이것도 한 칠 퍼센트대 시작을 했어요. 이때도 급등시세가 나왔다. 이것도 마찬가지 스프링쿨러 관련주인데 원래 대장은 예, 파라텍이 맞습니다. 예, 근데 티지케이 얘가, 얘가 좀 가볍다 보니까 예, 훨씬 더, 어, 빠르게 움직이는, 어, 감이 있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고요. 혹시 공략하신 분들이 있다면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가이드를 드렸던 예, 방향성 보시고 참고하셔서 대응하신 분, 분들이 있다면 수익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힘들고 어렵지만 항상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진짜 함께 똘똘 뭉쳐서 으쌰으쌰 하시면 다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팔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 주시면 되고요. 어, 한 달 일 개월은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일만 원입니다. 전화드리지 않으니까 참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어렵고 힘들수록 여러분들 시장을 좀 보셔야 돼요. 제가 그거 늘 말씀드리는데 안타까운 건, 어, 우리 실력이라는 게 여러분 갑자기 그냥 늘어나진 않습니다. 절대. 경험이 있어야 늘어나는 거 아닐까요? 무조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시간 투자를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가 어떤 매매를 할 건지 내 포지션을 정하고 시장을 볼 수 있는 힘, 눈, 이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 예, 제가 지금 여러분께, 어, 제 나름대로의 경험을 통해서, 예, 도움을 드리고 있다라면 이게 부담되셔가지고 나는 도저히 김 부장과 함께하기 힘들어. 어, 물론 혼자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함께 공유하셔가지고 이것도 여러분 거화 시키시면, 내 거 시키시면 도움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김 부장은 이런 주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 아, 여기서 이런 분석을 하고 있고 이런 판단을 하고 있구나. 자, 그럼 나는 이 차트에서 이 눌림목이 이 매수가가 아니라 좀 더 눌리면 사볼까? 아, 여기서 바로 들어가 볼까? 자, 이 호가는 어떤 흐름인지, 왜 추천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서 함께 동행해 달라는 의미로 제가 동행이라고, 예, 이렇게 문자를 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시장이 힘들고 어렵다고 여러분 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절대 피하지 마시고요. 아, 헤쳐나가셔야 돼요. 아, 무조건 시장이 어려운데 버텨 이런 의미도 아닙니다. 이거 잠깐만 보고 말씀드려볼까요? 말 나온 김에. 자, 지금 우리 증시는 이, 이 모양 요꼴입니다, 여러분. 예, 더 이상 뭐 코스피, 아, 이 지수만 놓고 본다면 회복세가 너무 더뎌서 지금 이 구간을 뚫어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백이십일 선을 뚫어내지를 못하고 오늘도 올라가다 밀렸어요. 완전히 밀려버렸고 이 갭까지는 충분히 회복해 줄 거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여기까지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는데 자, 그대로 밀려버린 상황이죠. 자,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지난 언제부터입니까? 칠월 십일일부터 칠월 십일일이 어, 요때부터 밀리기 시작을 해서 그대로 흘러내렸어요. 그러니까 어, 왜 이렇게 힘들지 시장이? 예, 저희 팔월달 레코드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자, 그렇다고 하다고 너무 좋지도 않습니다. 이때부터는 시장이 계속해서 급락하고 안 좋은 상황에서 횡보하고 지루하고 어, 횡보하는 시장이고 급락했던, 예, 급락, 지루, 횡보했던 시장이다 보니 어때요 여러분? 공격적으로 우리가 비중을 때려 넣기가 어려운 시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렇지만 항상 그런 것 같아요. 예, 우리 과거를 자꾸 돌아가 보면 항상 이 지수라는 게 지금은 굉장히 어정쩡한 시장이거든요. 근데 마찬가지인 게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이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파동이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힘든 구간을 버티신 분들은 이렇게 달콤한 수익, 힘든 구간 버티고 달콤한 수익, 완전 폭락했을 때 이런 달콤한 수익, 자, 바닥까지 밀리니까 달콤한 수익, 이때도 밀렸죠. 자, 이 구간 좀 버티시면 이게 나올 거라고 좀 봐요. 자, 그러면 지금은 팔백 선을 언제 돌파하지? 코스닥, 뭐 이천, 아, 코스피는 이천칠백 선에서 삼천은 언제 가지? 말은 간다는데, 자, 십일월 오일 대선 전까지 미 증시는 어쨌든 올라갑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선별적으로 이때 뭐 이 차 전지가 이렇게 강세를 보였던 이 구간처럼, 예, 이 구간처럼, 와, 그런 시장이 또 올려나? 안 올려나? 그런 생각을 할 게 아니라, 자, 잘 이겨내셔가지고 제자리로 돌아올 때까지 여러분 그대로 보유 종목들 손절하지 마시고 가져가야 됩니다. 뭐 의미 없이 보유하자는 게 아니라 펄이 살아있다. 자, 근데 지금 뭐라고 했어요? 과매도 구간이기 때문에 이 펄이 살아있는 종목들은 지수 올라올 때 같이 빠르게 회복을 합니다. 자, 내가 마이너스 오백이 지금 손절, 손실 중이고 마이너스 일억이 손실 중이에요. 자, 오케이, 좋아요. 아, 안 되겠어. 잘랐어. 자, 그랬더니 지수가 갑자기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 마이너스 일억을 손절했더니 좀 기다렸다면 이게 마이너스 칠천이 됐고 좀 더 기다렸다면 마이너스 오천이 돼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오, 결국은 기다리신 만큼 수익으로 어떻게 보면 바뀔 수 있다는 얘기예요.
논리가 이상하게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마이너스 삼백이 마이너스 삼백이, 아, 오백이 삼백이 될 수 있고 이백이 된다는 건 오히려 내가 자르지 않고 기다렸다면 버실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지금 시간 투자를 어쩔 수 없이 해주셔야 돼요. 아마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이건 아니면 뭐 유튜브를 통해서 주식 고수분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있을 거예요. 지금 여기서 공격적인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누가 됐던 간에. 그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있다면 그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뭐, 뭐 몇백 프로가 터진다. 무료 방송들 그런 걸로 어그로 많이 끌고 있잖아요. 유튜브로. 저도 어쩔 수 없이 이엔플러스 썸네일 한 번씩 넣어드리고 분석도 한번 해드리지만, 어, 무리하게 종목에 우리가 비중 베팅하자고 지금 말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기다림의 영역이기 때문에 시간 투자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유리한 거예요. 예, 이런 분들 유리한 거. 급한 돈을 써가지고 어쩔 수 없이 빨리빨리 회전해야 되는 분들에겐 어쩔 수 없이 힘든 시장이겠지만 나 좀 기다릴 수 있어 김부장 하시는 분들이라면, 예, 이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이렇게 바닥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회복했잖아요. 바닥 아니고 오면 회복하고 지금 이렇게까지 급락하고 여기 있지만 저는 다시 돌아올 거라고 봅니다. 지금 당장은 무리가 있더라도 자, 팔월달 마무리가 쉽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 구월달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유동성 장세가 시작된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자, 어떤 주도주가 튀어오를지 우리가 그것들을 미리 준비해야 되고 지금 시장이 주는 단기 수익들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자, 이번 주에 이게 있습니다. 대왕고래. 지겨우실 수도 있는데 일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해야 돼요. 대왕고래. 자, 최근에 싱가포르 기업의 보급선 계약을 체결하면서 관련주도 급등세가 나왔습니다. 특히 화성밸브, 어, 그 다음에 GS글로벌 이런 회사들 급등세가 나왔죠. 자, 그러면 다음 달, 이게 칠월 이십팔일 나왔던 거예요. 주관사 입찰이 있습니다. 자, 아람코하고 애니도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 그랬고, 이 투자 은행들을 통해서 주관사 입찰이 이번 주에 있어요. 이번 주. 자, 그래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될까요? 주목을 해야겠죠, 여러분. 굉장히 중요하죠. 지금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오늘, 어, 자, 이거 넘어가 볼게요. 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스코 인터내셔널. 예. 아, 이게 좀 꺾였네요. 자, 다시. 자, 이걸 왜 말씀드리냐면 포스코 인터내셔널 같은 경우에는, 예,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볼게요. 차트. 예. 시월 달에 그 뭐죠? 어, 시월 달에 이름도 참 재밌는, 대표님이 참 재밌는 분인데 이계인? 예, 이계인 대표님. 예, 시월 달에 국정감사 나가가지고, 아, 요거, 예, 대왕고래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에 대한 부분이라든가 사업 설명회를, 사업에 관련된 내용들을 이야기한다고 해서 오늘 장중 급등 시세가 좀 나왔죠. 자, 그리고 한국가스공사. 예, 이것도 추세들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렇죠? 추세 살아있죠? 여러분, 추세가 살아있어요. 자, 그리고 GS글로벌. 어, 여기 역사적 신고가를, 예, 오천이백삼십 원 맞, 맞을까요? 예, 오천이백삼십 원.
아, 오십이 주 신고가네. 저 앞전의 고점이라 볼게요. 앞전의 고점 사천사백삼십 원을 돌파하기 위해서 추세를 만들고 있습니다. 지에스글로벌. 자, 그리고 에스지는 이미 많이 급등했다 좀 눌리는 흐름이고, 화성밸브. 이거를 드릴까 오늘 고민했어요. 지에스하고, 이 지에스하고 화성밸브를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올랐죠? 예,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이것도 보면 거래량 들어온 거 한번 확인해 보시면 일 파, 이 파, 이제 삼 파 구간에 진입해서 여기서 한 번 더 뽑아주고 끝낼 가능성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자, 그래서 이것들을 관심 있게 보시고 우린 다른 종목으로 하나 들어갔습니다. 우리 멤버십방은, 예, 멤버십방은 플러스 알파의 호재가 있는 종목을 하나 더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지금 이미 고점을 만든 게 아니라 이제 만들기 시작한 종목을 들어갔습니다. 자, 몸통이죠. 제가 표현을 이렇게 할게요. 예, 이 대왕고래 프로젝트, 예, 대왕고래의 몸통과 연결된 겁니다. 이 수혜가 있어요. 이 수혜가 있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직접적인 사업을 시작할 수 있는 종목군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거기에다 플러스 알파의 호재가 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종목을 우리는 들어갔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멤버십방 계신 분들 약수익권에 있는데 참고하시고, 자, 이런 상한가 파동이나 이십 퍼센트 이상 파동을 기대할 수 있으니 그대로 가져갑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우연히 보신 분들 포함해서, 예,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잊지 마시고 대왕고래 프로젝트가 이번 주에 이슈가 있구나, 아, 참고하셔서, 예, 대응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거 좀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와, 이게, 이거 얼마인가요? 자, 그런 내용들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요거만 마, 마무리하고 마, 어, 끝내 보겠습니다. 자, 월 이천만 원을 번다 해서 눈이 탁 튀어나와서 이게 뭔가 싶었더니 택시기사분이래요. 그래서 어우, 택시기사분 수입이 이렇게 좋아졌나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어, 어디라고요? 알래스카. 예, 알래스카. <laughs> 이분이 알래스카에 거주하시는 뭐 제임스란 분인데, 어, 하루에 한 백만 원씩, 예, 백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긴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한 달에 이천만 원 정도. 다만 지루한 일상과 모기하고 벌레한테 엄청 물린다. 자, 그래서 제가 웃으시라고 저 장중에, 아, 알래스카 좀 다녀오겠습니다 했는데, 아, 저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이십 대 때, 예, 이십 대에 알래스카를 다녀온 적이 있거든요. 어, 진짜 자연경관은 정말 끝내줍니다. 근데 미국이잖아요. 그리고 알래스카란 나라가 굉장히, 예, 넓고 광활해요. 그리고 조금만 어두워지고 밤 여섯 시부터 한 일곱 시인가요? 좀 백야 때는 못 갔는데 깜깜하고 사람이 없습니다. <laughs> 정말 조용하고 거기 한인분들이, 아, 여기 와가지고 그 뭐죠? 어, 그, 어, 그거 있죠. 이렇게 도로공사할 때 여러분 제 경험담 말씀드리는 거예요. 도로공사할 때 이렇게 깃발, 깃발 있죠. 깃발. 예, 깃발 들고 통과, 아니, 스탑 뭐 이런 거 정리하시는 분 있잖아요. 이게 시간당 그때 삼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그랬어요. 제 기억에는 그래요. 제 기억에는. 자, 그러니까 먹고 살기 충분하니, 어, 한, 저기 알래스카로 좀 와라. 이민 와도 좋다. 예, 우리가 도와줄게. 이런 기억도 <laughs> 납니다. 자, 가야겠습니다. 자, <laughs> 아, 웃으시라고 한번 얘기해봤고요. 자, 어쨌든 여러분 어려운 시장이고 힘든 시장입니다. 예, 이겨낼 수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팔이공삼 삼오육칠 동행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 함께 으쌰으쌰 해주시기를 부탁드려봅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